이천이십칠 년이면 우리 신문사가 창간 백 주년입니다. 네. 원래 창간 이제 구십오 주년이고 백 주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창간 구십오 주년 맞이했는데 우리 가톨릭신문 독자들에게 또 우리 교우분들에게 한 말씀 좀 이래 뭐 부탁드립니다.
다른 신문하고 달리 가톨릭 신문 또 혹은 평화신문이 교회 신문으로서 어, 세상 신문이 주지 못하는 다양한 정보와 또 신앙인으로서 갖춰야 될 소양을 어, 이렇게 알려주심에 대해서 어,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고요. 어, 제가 사실 주교되기 전에는 그렇게 꼼꼼히 안 봤어요. 근데 어, 주교가 되면서 아, 교회의 소식에 대해서 교회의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특히 성직자, 수도자들은 꼭 필히 봐야 되겠다. 어, 신자들은 어떤 의식, 어떤 데 관심 있는지도 알아야 되겠다. 어, 백성들의 소리에 민감하게 에, 또 받아들이고 경청하면서 교회의 어떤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 가톨릭 신문사가 큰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교회의 사회교리가 또 신자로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갖춰야 될 소양을 담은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가톨릭 사회교리인데 그것을 직접적으로 많이 가르쳐 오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자들은 우리 개념 안에서 교회는 영적인 이야기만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해요. 그건 우리 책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는 자꾸 토론의 장을 많이 만들어서, 그러면 왜 가톨릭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교리는 또 사회교리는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지 설득하는 장이 마련돼야 되고, 그 마련된 장의 이야기들을 정답을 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토론은 누가 누구를 이겨먹는 게 아니라, 아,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 그 부분을. 그리고 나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는 거예요. 형제님이나 자매님의 의견이 틀렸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시군요. 한번 오셔서 저 그 가톨릭 신문사 사장인데 제 방 오셔서 차 한잔 하시게요 하고 인간적으로 그들에게 대화할 수 있는 통로를 일단 마련해 주고, 그리고 어, 경청하면서 사장 신부님이 가지고 계신 소양이나 그 다음에 그 문제 제기했던 내용에 전문가가 있으면 잠깐 오시락해서 차담이라도 하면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으니까 아, 알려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몰라서 선택하는 경우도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계속 대화하려고 열어두고 인간적으로 더 가까워지고 공통점을 찾아내는 것이죠. 그 공통점이라면 적어도 하느님, 예, 하느님 백성으로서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한테 사랑받으면서 살아가는 신앙이라는 공통점 안에서 어, 접점을 만들어 나가고 설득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제 신문 안에서 그 어려운 사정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네. 기금 마련을 해서 돕고 실질적으로 돕고 있지 않습니까?
아, 코로나 시기에 훨씬 더 늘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어떤 마음들을 잘 전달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저희들이 저도 이렇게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네. 마음이 움직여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가난한 이들은 뭐 세상 종말까지 있는다고 했는데 우리 곁에, 우리 주변에 있는데 교회의 사명이니까요. 예, 그들의 어떤 마음들이 세상 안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언론인들이 그 가난한 이들, 아픈 이들을 예, 정말 공감하는 마음이 우선인 것 같아요. 그 공감하는 마음이 동화됐을 때 전달도 글로 잘 전달되지 않을까. 내가 아 정말 저 어려운 상황에 있는 가족들을 돕고 싶다. 어, 그냥 기자로서 객관적으로만 이렇게 떨어져서 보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저 내가 글로라도 꼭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 때 좋은 글로서 그 감정들이 또 그러한 분위기들이 잘 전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공감 능력도 기자로서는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뭐 가톨릭 신문이든 우리 언론계 신문사에 이렇게 요청하고 싶다면 어, 취재는 발로 뛰어야 되고 그 현장에서 현장의 목소리를 좀 더 담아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어, 현장의 좋은 목소리를 담아서 좋은 글로 다듬어서, 예, 그래서 읽었을 때 감동이 있는 취재를 발로 뛰어서 좋은 글로 나와서 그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과정이 필요하다. 시각적인 것과 내용과 그다음에 취재 기자의 어떤 그런 발빠른 움직임과, 그래서 남들이 못 보는 것들을 좀 담아냈으면, 그래서 단순하게 사건 사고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그 교회적인 시선, 이렇게 감각, 그런 어떤 감각을 담아서 읽는 사람이 아, 이게 정말 다른 느낌이 오구나, 다른 감각적인 거다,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음, 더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예.
이제 세상이 이제 변화하고 시대도 변화하고 또 뭐 늘 뭐 교회도 물론 변화되어야 되는데, 그런 변화 안에서도 우리 언론이, 교회 언론이 아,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될 사명이 뭐 주교님께서는 뭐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음. 네, 그게 복음 전파죠. 예, 기쁜 소식을 예, 세상에 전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우리가 한 신앙인이라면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또 내가 시, 갖게 된 이 신앙을 어, 알릴 수 없다면 에, 그 지금 현재의 삶이 에, 뭐랄까 만족스럽지 못한 거라고 생각해요. 어, 매 순간이 뭐 행복하고 뭐 기쁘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시련을 겪으면서도 그 시련을 어떻게 겪어내고 한 단계 넘어서고 한 단계 발전하고 또 이해의 지평이 좀 더 넓어져서 어, 이런 시련 속에서도 어떻게 내가 극복하고 받아들여졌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나눌 수 있다면 어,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런 나눔을 통해서 하느님을 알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언론의 역할이라는 것은 저는 우리 주보에도 어떤 신앙 체험한 신자들의 체험담 읽어보면 참 따뜻하더라고요. 아, 이런 장면에서도 이렇게 신앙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고 그 용서의 마음이 느껴지고 그리고 내가 먼저 손 내미는 어떤 신자들의 변화, 이런 걸 느낄 때 아, 이게 바로 하느님을 제대로 아는 거고 이게 복음을 전하는 거다. 그래서 에, 언론은 그런 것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창구가 돼야 된다.
어, 각자가 좀 하느님 체험을 했으면 좋겠다. 어차피 직장인이기 때문에 이제 일로서 하는 것이야 기본적으로 하는 일이지만, 이 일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종교 체험, 혹은 신앙 체험, 하느님 체험, 이런 체험이 있으면 사명감이 생기거든요. 내가 하는 일이 어떤 다른 일하고 비교되고 이제 자본주의 논리 안에서 어떤 내 월급이 얼마를 받느냐, 연봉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의 접근이 아니라 보람 있는 일이구나. 이 일이 나에게 의미를 주고 기쁜 일이구나. 어? 이런 어떤 체험들을 할 수 있다면 기본적으로는 그게 신앙 체험이고 하느님 체험이 아닐까. 이 체험이 된다면 다른 일들은 해나갈 수 있는데, 대부분 이제 직장인들은 적게 일하고 <laughs> 많이 받으면 좋은 거고, 또 많이 쉬면 좋은 거고, 어, 경제를 위해서 가정을 꾸리는 어떤 경제인으로서 생각해 보면 어, 일이라는 것은 항상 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근데 에, 사람이 아내를 선택하고 혹은 남편을 만나고 직업을 선택하는 이, 이런 문제들은 가치관이 같을 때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카톨릭 신문사에 일할 때 카톨릭 신문사의 이념과 가치가 내가 일하는 것하고에 맞아 들어갔을 때 훨씬 힘이 납니다. 근데 하나의 그냥 직장일 뿐이면 말씀드린 대로 <laughs> 적게 일하고 많이 받으면 좋은 거고, 그런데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한 신앙인으로서 혹은 신앙을 안 갖고 있더라도 내 가치하고 맞고 이게 보람된 일이라는 것을 체험하게 해주는 그런 체험의 순간들이 꼭 필요하다. 예, 그런 차원에서도 어, 직장에서도 저는 렉시오 디비나나 직원들 간에 혹은 사장 신부님하고 간부들이 먼저 하고 또 그룹별로도 하고 이런 어떤 나눔들이 을 복음의 빛으로 나눔을 하고 실생활을 이렇게 나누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치지 않고 어, 일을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네.